저는 부산 남구에서 지금 라탄 마크라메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신혜라라고 합니다. 라탄은 이제 등나무를 이용해서 만드는 이제 공예로 이렇게 가공된 등나무를 이제 물에 불려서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공예입니다. 자연 친화적인 소재다 보니까 요즘의 시대하고도 잘 맞는 것 같고 누구든지 다 하실 수 있어요. 아이들부터 시작해서 나이 많으신 어른들까지 다 할 수 있고, 라탄은 이제 열 손가락을 이제 다 사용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 같은 경우에도 두뇌 개발에 좋고, 임산부 같은 경우도 이제 손을 많이 사용하면 태아의 태교에 좋기 때문에 태교 클래스로도 추천을 드리고, 만드시는 분들이 다들 어렵다고 하세요. 근데 그 어려운 과정을 거치고 나서 만들고 나면은 그 성취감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뭐 우울하다거나 그런 분들에게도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남녀노소 불문하고 누구든지 하셔도 좋을 그런 공예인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공예를 보고 있다가 이제 마크라메를 먼저 수업을 하고 만들다가 라탄도 같이 해보면 좋겠다고 생각이 돼서 그래서 같이 이제 하게 됐고, 이게 또 자연 친화적인 소재라서 실내 인테리어나 그리고 아이들 뭐 소품용으로도 만들기 좋을 것 같아서 처음에는 이제 취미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통 이제 환심으로 가공된 라탄이 이런 식으로 이제 묶어서 판매가 되어서 올 거예요. 여러분들 시키시면은 요거를 겉에만 이렇게 포장된 끝만 이렇게 풀어주시고, 집에서 이제 취미로 하시는 경우에는 하나씩 그냥 뽑아가지고 소분을 해서 쓰실 수 있어요. 나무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부서져요. 그런데 요거를 이렇게 감아가지고 소분을 해서 물에 이렇게 담궈 두시면은 얘가 이제 부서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접어서 휘어서 어떤 모양이든지 만드실 수가 있어요. 요거를 한 5분에서 10분 정도 물에 이렇게 불려가지고 쓰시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원하는 만들 작품을 생각하시고 날대를 재단을 해가지고 만드시면 되겠습니다.